국내 숨어있는 여행지 다섯 곳과 함께 여행 경비를 줄이는 꿀팁도 정리해드릴게요. 국내 숨어있는 여행지 추천 다섯 곳. 일. 강릉 옥계 해변. 특징 관광객이 많이 몰리는 경포대 대신 한적하고 조용한 백사장과 맑은 바다. 추천 활동 바닷가 산책, 피크닉, 일출 감상. 근처 명소 정동진, 주문진 수산시장. 이. 담양 금성산성. 특징 담양하면 메타세쿼이아길이 유명하지만 금성산성은 조용한 하이킹 명소. 추천 활동 성벽 트레킹, 고요한 자연 감상. 근처 명소 죽녹원, 메타프로방스. 삼. 문경 가은읍 석탄유물관 문경 철로자전거. 특징 폐광을 리모델링한 역사문화 공간과 옛 철길 위를 달리는 자전거 체험. 추천 활동 철로자전거, 사진 촬영, 유물관 관람. 근처 명소 문경새재도립공원. 사. 태안 안면도 꽃지해수욕장. 특징 서해 일몰 명소지만 한적하고 자연적인 분위기를 간직. 추천 활동 일몰 감상, 갯벌 체험, 조용한 해변 산책. 근처 명소 태안 해변길, 팜카밀레 허브농장. 오. 양양 남애항 죽도 해변. 특징 양양 서핑지로 유명한 죽도 해변 옆 남애항은 조용한 어촌 풍경. 추천 활동 새벽 어시장 탐방, 해산물 시식, 사진 촬영. 근처 명소 하조대, 낙산사. 여행 경비 줄이는 꿀팁 다섯 가지. 일. 평일 여행 and 비수기 활용. 주말 성수기를 피하면 숙박비가 삼천오십 퍼센트 저렴. 평일엔 인기 숙소나 맛집 예약도 쉬움. 이. 숙박은 게스트하우스 소형 펜션 이용. 호텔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현지 감성까지 느낄 수 있음. 일 인 여행자는 도미토리 이용으로 큰 절약 가능. 삼. 지역 농협 마트 and 전통시장 활용. 외식보다 저렴하게 식사 가능. 현지 특산물도 싸게 구매 가능. 사. 무료 관광지 and 공공문화시설 활용. 지자체 운영하는 박물관, 산책로, 전시관은 무료 또는 저렴. 예 국립공원, 지방문화관, 해안 둘레길 등. 오. 공영 주차장 대중교통 앱 적극 활용. 렌터카 대신 기차 시내버스 루트로도 충분. 티마이너스머니, 카카오티, 지역교통 앱 이용 시 환승 할인.